자, <clears throat> 모든 그 알파벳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어들은 이 알파벳들로 구성되어 있고, 그래서 단어의 어떤 진정한 의미, 어떤 뭐 영한사전에 적혀 있는 이런 단어를 이 단어와 연결시켜서 이렇게 이제 외우고 하는 이런 행동보다는 A와 R과 T의 의미를 먼저 알고, 그래서 이 A와 R과 T가 조합해서 서로 합쳐져서 만들어내는 하나의 의미를 이 마음속으로 확 느끼는 것. 그게 바로 영어 단어를 진짜 빠르게 습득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먼저 A와 R과 T가 무슨 뜻인가 간단하게 한번 들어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이 세상 모든 것의 본질은 에너지입니다. 우주는 에너지로부터 시작합니다. 알파벳의 우주도 에너지로부터 시작합니다. 알파벳의 우주를 열어젖히는 첫 번째 문자 A도 에너지입니다. 에너지는 살아있습니다. 의식도 있습니다. 모든 것은 살아있습니다. A는 단어들을 살아 움직이게 만듭니다. A는 에너지입니다. R은 터져나옴입니다. 갑자기 나타남입니다. 별의 폭발, 행성의 출현, 예술품의 창작, 이런 것들은 갑자기 시야에 나타납니다. 항구에 배가 들어올 때도 분명 아무것도 없었는데 작은 점이 수평선 위에 갑자기 나타납니다. 그것이 점점 가까워지면서 거대한 배가 되어 항구에 들어옵니다. 이렇게 갑자기 확 터져 나오듯이 나타남이 R입니다. R은 굉장히 과격한 이런 의미의 알파벳입니다. T는 경계입니다. T라는 이 글자의 모습도 경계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직선이 아래로부터 달려와서 표면에 부딪힌 모습입니다. 저 두 선이 맞닿는 지점이 바로 T이고 경계입니다. 세상 만물은 모두 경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국가도 다이아몬드도 길도 모두 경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T는 경계이고 또 경계를 형성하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제 먼저 그 A는 에너지이고 R은 무슨 뜻이냐? R은 이거 굉장히 과격합니다. 이거는 그냥 뭔가가 어디로부터 확 나오는 겁니다.
갑자기 이렇게 확 나타나는 거죠. 그게 바로 R입니다. 그 T라고 하는 것은 이 경계죠. 경계. 그래서 뭔가가 튀어나와서 경계를 딱 가지는 거. 그것이 바로 아트입니다. 아트. 자, 지금 밑에 보시면 그림 속에 보시면은 이 예술가가 지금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벽에다가 지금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이게 지금 그 벽에 그린 그림이 이제 아트인 거죠. 아트. 이 그림은 며칠 전만 해도 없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확 나온 거지요. 이 그림 어디서 나왔느냐? 바로 이 그 아티스트의 마음으로부터 이렇게 마음으로부터 갑자기 확 나온 거죠. 이게. 그게 바로 R입니다. R. 나와가지고 이렇게 이제 형태를 딱 이렇게 형태를 갖춰놓고 있는 거죠. 형태를 지금 T라고 하는 이 T는 이 경계잖아요. 경계. 그래서 어떤 확정된 상태, 어떤 상태가 딱 확정이 딱 되어버리면은 경계, 확실한 경계를 가지게 되고 그 경계가 바로 T라는 얘기죠. 그래서 아트라면은 뭔가가 이렇게 확 나와서 어떤 모습을 딱 갖추고 있는 거. 이게 바로 아트예요. 아트. 조각상이 어느 날 갑자기 탁 나타나는 그게 바로 아트죠. 아트. 이 세상에 뭔가가 어떤 사람의 어떤 그 마음속으로부터 뭔가가 확 나온 거, 그게 바로 아트입니다. 아트. 아트에는 그 의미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트. 그런데 뭔가가 이게 자꾸만 나오니까 어떤 제품을 공장에서 제품을 생산하는 것도 이것도 하나의 아트가 되는 거죠. 아트. 제품이 그냥 계속 나오니까 이렇게 그 제품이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툭툭 쏟아져 나오니까 이게 바로 아트이죠. 아트. 아트라고 하는 것은 뭔가 갑자기 확 나타나 가지고 분명한 형태를 딱 갖추는 거. 이게 바로 아트입니다. 그 의미 외에 뭐 아트 무슨 의미, 뭐 다른 아무것도 의미가 없습니다. 아트. 그래서 그 말 중에 이제 이 fine art라는 말이 있습니다. Fine art. 그래서 저 fine art가 무슨 뜻인가 이렇게 공부를 해보니까 이 fine이라는 말은 맨 위에라는 이야기죠. 맨 위에, 맨 위에 있는 아트다. 그럼 맨 위에 있는 아트는 무슨 뜻이냐? 저것은 이제 먹고 사는 거하고는 별로 관계가 없는 이런 어떤 심미적인 이런 즐거움을 주는, 마음의 어떤 즐거움을 주는 이런 아트. 그게 바로 fine art. 미술이나 조각이나 뭐 이런 거 말하는 거죠. 그게 fine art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The Art of the Baker. 베이커의 어떤 아트다. 이러면 이게 무슨 뜻이냐?
빵을 굽는, 빵을 구워서 빵을 창조해내는 사람의 그 빵을 만들어내기, 이걸 이제 해석을 하면 그런 거죠. 빵 만들어내기입니다. 빵 만들어내기. The art of the baker. Baker의 빵 만들어내기. 그런데 그 빵 만들어내기를 조금 다른 말로 하면 제빵사의 어떤 기술이라는 거예요. 기술. 그렇게 되는 겁니다. Art는 art equal 기술이다 이게 아니고 아트의 원래 의미는 만들어내기입니다. 만들어내기. 뭔가를 마음속에 생각했던 거를 바깥으로 확 드러내기. 그게 바로 art예요. Art. R이라고 하는 것이 갑자기 확 터져 나오는 겁니다. R. 뭔가가 확 터져 나오는 거. ART는 그밖에 없습니다. ART. State of the art. 지금 현재 어떤 만들어내기에 만들어내는 지금 현재 어떤 기술의 상태, 지금 현재 기술의 상태. 이건 가장 발전된 상태죠. 그래서 state of the art technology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있죠. The art of negotiation. 협상을 만들어내기. 기술이라고 해석하지 맙시다. 그냥 아트. 아, 협상을 그냥 해내기. 이 바로 art죠. Art. The art of conversation. The art of war. 전쟁의 어떤 전쟁을 수행하기. 이게 바로 art죠. Art should disturb the comfortable and comfort the disturbed. 이렇게 편안하게 살고 있는 사람을 disturb 하는 것이 art고 또 disturb 된 사람을 comfort, 좀 위로해 주는 것이 art다. 이렇게 되는 거죠. The human body is the best work for all. Best work of art네요. The human body is the best work of art. <clears throat> Art는 뭔가 만들어내기죠. 만들어내기. 만들어내기의 걸작품이다. Human body는 만들어내기의 걸작품이다. 그래서 이제 예술이다. 예술, 예술품이다. 최고의 예술품이다. 이런 이야기죠. An artist is not paid for his labor, but for his vision. An artist is not paid for his labor, but for his vision. 이런 이야기죠. 이거는 그 아티스트, 예술가는 그의 그 노동에 대해서 대가를 지불받는 것이 아니고 그의 어떤 비전이라는 게 비전. 그의 어떤 마음으로부터 나오는 어떤 특별한 어떤 시각. 이것이 바로 비전인 거죠. 특별한 시각. 다른 사람하고 똑같이 세상을 보지 않는 다른 시각이 바로 for his vision인 거죠.
자, 그래서 이 art라고 하는 이 단어를 알파벳의 어떤 의미에 입각해서 느껴보면은 이것은 뭔가가 이렇게 확 튀어나와 가지고 존재하는 것, 그 느낌밖에는 없습니다. 아트. 그냥 우리가 그 영한사전에 나와 있는 단어 그처럼 예술, 뭐 기술, 뭐 이런 식으로 이 단어를 대하지 말고 그냥 A와 A의 의미와 R의 의미와 T의 의미의 조립으로서의 art를 딱 느껴보세요. 그러면은 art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무엇을 만들어내기, 무엇이 이렇게 바깥으로 확 나오게 하기, 그 의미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트. 너무나 간단한 단어이고, 이게 이 단어의 핵심은 바로 R에 있습니다. R. R은 갑자기 확 튀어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단어를 느껴봐야 돼요. 단어를 느껴봐야 돼요. 단어를 그래서 느껴봐야 돼요. 그러면은 아트라고 하는 이 단어가 마음에 들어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이제 어떤 뭐 대화를 할 때 아트라고 하는 이 단어를 단어가 필요할 때 저절로 이 아트라고 하는 이 단어가 그 마음속으로 이렇게 확 나타나는 거죠. 아트가 느껴야 됩니다. A와 R과 T의 조립으로서 아트라고 하는 이 단어를 느껴야 됩니다.